이 어깨가 손보다 조금 스타트가 된 다음에 헤드로 때려야 되는 건데, 어깨가 끌고 내려오면 왼손은 자동으로 내려와. 그럼 이 어깨가 올라가잖아. 올라가면 몸이 자동으로 돌잖아. 근데 어깨가 안 내려오고 손으로 때리니까 엎어 맞는 거야. 그냥 몸만 가는 거예요. 어깨가 안 움직이고 때리는 것은 손목이 풀려 맞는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이 들어가서 왼쪽 힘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왼쪽이 먼저 무너지면 이게 안 돼요. 그 대신 이게 옆구리 붙으면 절대 안 돼요.
아, 붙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옆구리, 배꼽 앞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거는 옆구리 붙잖아요. 그럼 여기 밀리는 거예요.
아, 네네, 그렇게,
그러면 이미 몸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중심에서 공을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에 딱 맞아서 제가 먼저 갔을 때 힘이 조금 더 돌잖아.
네.
그리고 힘이 전달이 되잖아. 우리 골프는 어깨가 움직여서 어깨가 들어와야 내 힘이 바닥으로 가죠. 왜냐면 이렇게 바닥으로 가니까 여기가 걸리잖아. 그러니까 발을 들어서 어깨가 나가는 거야. 절대로 여기서 아까처럼 공을 때려 손이 오시면 안 돼요. 퍼올리면 어깨가 남아있어서. 여기서 어깨가 들어오지 않고 어깨가 남아서 옆으로 들어가니까 여기서 제가 이렇게 퍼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너무 내려와서 딱 맞았을 때는 절대 손해가 없어. 굴러서라도 원이 돼. 근데 이렇게 맞는 것은 절대 공도 안 가고 그냥 울림이 오고 뒷땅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를 들어올라 그러지 마시고 여기를 친다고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서 항상 어깨 내려 여기를 친다고 생각해 이렇게 하고 들어 여기 이렇게 맞잖아요. 치라고 얘기해요. 그럼 들어맞으니까 이걸 들어 올리게 되죠. 그러니까 찍어 때릴 필요가 없이 공을 맞기 때문에 그래서 말을 원이 커지잖아요. 그리고 프로들은 원이 크게 보이잖아요. 그냥 채가 먼저 나가니까 원이 컸다가 다시 오는 거예요. 이게 자동으로 찍혀 맞는 게 느껴지고 일부러 찍을 퍼서 땅을 칠 필요가 없어요. 위에서 그냥 대가리 쳐서 공이 타고 올라와서 공이 스핀이 걸리는 건 공이 여기를 맞고 이렇게 타고 올라와서 스핀이 걸리는 거예요. 예, 찍어 때릴 필요가 없어요. 오른쪽이 들어가서 왼쪽 체중이 이동이 돼야 내 힘이 전달이 되는 거지. 왼쪽이 먼저 리드해서 왼쪽으로 먼저 도망가게 되면 오른쪽이 못 따라 들어오면은 힘이 분산이 돼버리는 거예요. 지가 가는 자리. 여기가 움직이라고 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움직여야 공이 많이 가고 공을 때리는데 힘이 모이는 거예요. 이게 제가 이렇게 그래야 공을 바로 때리고 바로 때리는 거예요. 절대 여기서 제가 이게 골프는 제일 나쁜 거예요.
아이쿠, 또 놓치셨네요. 퍼팅이 잘 안 되시나요? 이지 골프 장갑을 낀 채로 퍼팅해보세요. 롱퍼팅, 숏퍼팅, 마술처럼 쏙쏙 빨려 들어갑니다. 장갑을 끼고 퍼팅하면 퍼팅마저 두 배로 좋아지는 이지 골프 장갑. 드라이버에서 퍼팅까지 비거리와 정교함의 완성. 골프를 진짜 잘 치고 싶다면 이지 골프 장갑으로 바꾸세요. ny2home.com에 있습니다.